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김선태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예산안을 제출하며 내년도 시정 방향에 대해 말씀드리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아울러 제구 대 영천시의회가 시민의 대의기관으로서 민의를 충실히 대변하며 끊임없이 애써주신 데 대하여 깊은 존경과 감사를 드립니다. 민선 팔 기가 출범한 지 어느덧 이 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저와 영천시 공직자들은 십육 개 읍면동 곳곳에서 주민들의 목소리를 경청하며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변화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그 결과 영천은 여러 분야에서 눈부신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온 시민이 한마음으로 염원해온 대구도시철도 일 호선 영천 연장 사업이 올해 초 기재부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했으며 지난 구월 경, 대구시, 경북, 경상북도, 경산시와 도시철도 본격 추진과 상생 발전을 위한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이천삼십 년 개통을 목표로 총력을 다해 추진하겠습니다. 영천 하이테크파크 지구에 입주한 화신과 로제는 단지 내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내년 상반기에 하이테크파크 지구가 준공이 되면 많은 우수기업을 유치해 지역경제에 큰 활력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영천 첨단 부품 소재 산업지구에도 영진, 금창, 하노이, 하노이 투자가 이어져서 지역 자동차 부품과 물류산업 발전에 힘을 싣고 있습니다. 오랜 숙원이었던 제이 탄약창 군사시설 보호구역은 지난해 연말 육십팔 년 만에 해제가 되고 후적지에 미래형 첨단 복합도시 개발 사업이 진행 중입니다. 교육 분야에서도 혁신적인 성과가 많았습니다. 지난 칠월 교육발전 특구 지역으로 지정이 돼서 삼 년간 최대 구십억 원의 특례 혜택을 받게 되었으며 팔월 금호초 학교 급식 학교 복합시설 건립사업에 최종 선정돼서 학생들과 지역 주민을 위한 수영장, 목욕탕 등이 조성이 됩니다. 시월에는 제이 한민구로 불리는 군인자녀 모집형 자율형 공립고 유치에 성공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우리 시에 수준 높은 교육 환경이 조성되어 타 지역으로의 인구 유출을 방지하고 오히려 인구 유입을 촉진하게 될 것입니다.
농업 분야에서는 외국인 계절 근로자를 적기에 신속히 배치할 수 있도록 라오스 정부와 직접 업무 협약을 맺었으며 영농 편의 증진을 위해 관내 다섯 번째로 중부 농기계 임대사업소를 개소했습니다. 또한 경북 최초로 마늘 경매식 집하장을 개장하여 농민들이 보다 합리적인 가격에 마늘을 판매할 수 있게 되었으며 마늘 특구로서의 위상을 한층 높일 수 있었습니다. 농업 관련 공모에도 많은 성과가 있었습니다. 자양면 보현리 거점 딸기 전문 육묘장 사업, 금호 사무지구 과실 전문 생산단지 기반 조성사업, 대창 금호 복숭아 농가 노지 스마트 기술 시범 사업이 선정이 되어서 총 사업비 구십일억 원 중 국도비 사십구억 원을 확보하였습니다. 맞춤형 복지 혜택도 빼놓지 않았습니다. 칠십사 세 이상 어르신께 광역교통비를 전면 무료로 지원했으며 내년에는 칠십 세 이상으로 확대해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에게는 안심귀가 택시비, 청소년 학교 안밖 안심케어 서비스와 초등학교 입학 축하금을 지원을 했습니다. 아이 돌보미 전문 인력을 대폭 증원을 하고 민간 어린이집을 국공립 어린이집으로 일개소 전환하여 부모 부담을 완화하고 양질의 보육을 제공했습니다. 전국적 포토 스팟이 된 우로지 자연숲 맥문동 명소를 비롯해 영천 강변공원, 우로지 신령천에 조성된 맨발길 등 곳곳에 힐링 공간을 마련을 하고 완산동 행정복지센터 신축, 고경체육관 준공, 청년창업지원센터 개소와 함께 지능형 교통체계를 구축하는 등 시민들의 생활 편의를 위해서 지속적으로 노력을 했습니다. 보현산댐 출렁다리는 개통 이후 총 방문객 칠십만 명을 돌파하며 전국적 관광명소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반짝 인기로 끝나지 않도록 보현산 권역 관광지인 보현산 자연휴양림, 산림 레포츠 체험관 등과 연계해 지속 가능한 관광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노후 상수관망 정비사업에 국도비 이백구십억 원을 확보해 노후관 교체, 누수 복구 사업을 실시를 하고 축산 악취 개선 사업에도 총 사업비 이십팔억 원을 투입해 시민들에게 쾌적한 정주 환경을 제공하겠습니다. 도내 최초 바이오가스 기반 청정수소 생산사업에 국비 구십일억 원을 확보해 대기질 개선은 물론 일자리 창출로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노력의 결과 영천시는 대외적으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고용률에서 도내 시부 일 위, 합계 출산율은 도내 시부 삼 위와 도내 시부 일 위와 전국 시부 삼 위를 달성을 하였고, 경북 도내 유일하게 지자체 혁신평가 이 년 연속 우수, 적극행정 종합평가 우수 등의 성과로 우리 시의 뛰어난 역량을 널리 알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많은 결실을 일궈낸 것은 위대한 영천 시민들의 협조와 성원, 의원님들의 적극적인 지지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대구 군부대 유치는 지난해 십만 서명운동에 이어 범종교계와 많은 시민들께서 한마음으로 힘을 모아주고 계십니다. 시민들과 함께 흔들림 없이 군부대 유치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정부 예산안은 긴축 재정의 기조를 유지하면서도 사회적 약자 지원과 미래 성장 동력을 위한 분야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우리 시도 정부 방침에 맞춰서 꼭 필요한 곳에 꼭 필요한 만큼 알뜰하게 재정을 운용하여 민생을 돌보고 투자 유치와 일자리를 창출하는 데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 철망의 힘으로 사람과 기업이 모이는 도시 영천을 목표로 도시철도 금호연장, 산업단지 조기조성, 영천 경마공원 개장 등 민선 팔 기 공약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해 영천의 미래 성장을 위한 기반을 확고히 다지겠습니다. 시민 여러분과 의원님들의 적극적인 성원과 협조를 부탁드리면서 지금부터 이십오 년 시정 운영 방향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민생경제를 활성화하고 일상이 평화로운 안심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서민경제의 중심인 골목상권과 전통시장의 경쟁력을 키우고 활성화하겠습니다. 영천사랑 상품권은 팔백억 원 규모의 발행을 목표로 해서 소상공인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도록 하고, 문화관광형 특성화 시장 육성사업, 명품 먹거리 조성사업으로 지역 상권 경쟁력을 제고하겠습니다. 지역의 미래인 청년에게는 창업지원센터를 통해 맞춤형 지원과 교류협력을 강화하고 백신의 길 일대 청년 창업 특화거리 조성, 청년 근로자 월세 확대 지원, 자격시험 응시료 및 수강료 지원 등을 통해 청년 자립에 더욱 힘쓰겠습니다. 일상이 평화롭도록 시민의 안전을 챙기겠습니다. 안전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지능형 선별 관제 시스템을 운영하고 셉테드 범죄예방 안전마을길 환경 개선 사업으로 시민들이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북한 명주 풍수해 생활권 종합정비사업, 신령 신양지구, 화북 오산 등 재위험지구 정비사업으로 집중호우 시 주민 안전을 확보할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둘째, 광역교통 인프라 구축과 우량기업 유치를 통해 활력 있는 영천을 만들겠습니다. 도시철도가 들어오면 역세권을 중심으로 상권이 발달하고 지역경제가 활성화됩니다. 금호 역세권 개발을 단계별로 추진하고 영천 경마공원도 공사에 박차를 기해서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에 일 단계 공사를 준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민들의 대중교통 접근성 향상과 더불어 원도심까지 도시철도 활력이 확산되도록 대중교통 노선 체계를 전면적으로 재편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금호대창 하이패스 인터체인지 설치, 국도 사 호선 금호 하양 단구간 확장공사, 금호 일반 산업단지 조성 등 주변 역점 사업들을 도시철도 연장을 중심으로 조기 조성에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도담영천 중앙선 복선 전철은 십이월 중순 재개통을 목표, 개통을 목표 앞두고 있으며 대구를 거치지 않고 바로 서울로 갈 수 있어서 인근 도시주민들의 영천역 이용률이 대폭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러한 변화에 발맞춰 영천역을 중심으로 교통 허브 역할을 강화하기 위해 광역환승센터 건립을 추진 검토하고 있습니다. 관련 기관과의 지속적인 협의를 통해 좋은 성과가 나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좋은 일자리는 좋은 기업에서 나옵니다. 우리 시는 현재 오에서 백십만 평 산업단지 조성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영천 하이테크파크 지구가 내년초 준공을 앞두고 있고 고경 일반 산업단지는 일 단계 공사가 순조롭게 추진이 되고 있어 기업들과 긍정적인 투자 논의가 오가고 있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우량기업 유치라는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미래차 부품 전환 기업에는 알앤디 및 제품 제작을 지원해 지역경제 경쟁력을 강화하겠습니다. 투자 예정 기업 대상으로 적기에 맞춤형 인력 양성을 지원하는 한국형 퀵스타트 프로그램을 통해 인력난을 해소하겠습니다. 정부의 전국민 에이아이 일상화 추진과 발맞춰 우리 시는 하이테크파크 지구 내 지식산업혁신센터 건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인근 연구 인프라와 연계해 스마트 기술, 고부가가치 미래 전략산업을 지원을 하고 청년 일자리를 창출하겠습니다.
셋째, 지방소멸에 적극 대응하고 미래 인재를 육성하겠습니다. 저출산과 수도권 집중 현상이 맞물려 지방소멸이 더욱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지방소멸 기금으로 근로자 커뮤니티 센터 조성사업, 지역 매입 임대 주택사업 등 맞춤형 투자사업으로 인구 감소에 적극 대응하겠습니다. 영천의 미래는 인재 양성에 달려 있습니다. 지난 칠월 교육발전 특구로 지정된 것을 계기로 거점형 통합돌봄센터와 늘봄학교 운영으로 유초등 교육 환경을 내실화하겠습니다. 청소년 꿈잡기 체험센터, 학교 밖 현장교육 등 청소년 교육을 확대 지원을 하고 대학과 연계한 지역 산업 기반의 맞춤형 인재를 양성하는 등 전주기에 걸친 교육을 실시하겠습니다. 특히 지난 시월 영천고등학교가 군인자녀 모집형 자율형 공립고에 선정이 되었으며 이천이십육 년 삼월 개교를 목표로 기숙사 신축을 지원하고 우수교원을 배치하여 전국 최고의 명문고로 거듭나겠습니다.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한 해외 어학연수를 확대하고 대학생 생활비 지원도 늘리겠습니다. 자녀교육 때문에 타지에 나간다는 말이 들리지 않도록 지속적으로 교육 환경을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넷째, 영천다움을 담은 관광도시로 자리매김하고 영천 역사, 문화의 품격을 높이겠습니다. 영천의 명소가 된 보현산댐 출렁다리는 입구에 무대를 설치해 문화행사를 더욱 풍성하게 열고 주변에 별빛 프로포즈 탐방로를 조성하겠습니다. 이와 연계한 하북면 입석지구에는 카페, 먹거리촌, 숙박시설, 공원, 주차장을 조속히 확충시켜서 관광객들이 다시 찾고 싶은 매력적인 관광지로 만들겠습니다. 우리 시는 별빛 야영장, 치산 캠핑장 등 다양한 캠핑 공간을 갖추고 있어 밤하늘 별빛과 자연을 좋아하는 캠핑족들이 인근 도시에서 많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영천댐 하류공원, 카라반 등 각종 시설을 조성하고 별빛 캠핑 나이트 투어 같은 특색 있는 프로그램을 마련해서 더 많은 분들이 영천에서 여유와 힐링을 만끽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화랑설화마을은 이색 숙박시설, 반려동물 놀이터 등 추가 시설을 조성을 하고 주변 악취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여 운영을 활성화하겠습니다.
지난 유월 착공한 영천시립박물관과 올해 본격 용역 착수에 들어간 문화예술회관은 영천 역사문화의 새로운, 새로운 구심점이 될 수 있도록 조속히 추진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신성일 기념관 건립, 완산동 별무리 아트센터, 예술창작 스튜디오 등 지역 곳곳의 문화공간을 활성화해 일상 가까이에 역사 문화를 향유할 수 있는 기회를 넓히겠습니다. 다섯째, 다같이 누리는 복지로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희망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임산부에게는 초음파 쿠폰과 백일해 예방 접종비를 지원을 하고 내년부터는 출산 시에는 산후조리비 지원 및 공공산후조리원을 운영을 하여 지역 내 산모들에게 경제적 부담을 덜어드리겠습니다. 내년 상반기 완공될 완산동 어울림 플랫폼에 다함께 돌봄센터, 공동육아 나눔터 등을 설치해서 안심하고 아이를 낳고 기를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청소년에게는 관내버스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학생교통비 지원 사업을 신설해 학부모들의 교통비 부담을 줄이고 청소년의 이동권을 보장하겠습니다. 경로당 시설은 지속적으로 개선을 하고 노인 일자리는 매해 십 퍼센트 이상 확대하여 어르신들에게 경제적 자립을 지원을 하고 사회 참여 기회를 통해 활기찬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이 지역사회에서 자립할 수 있는 지원사업을 펼치고 장애인 전동휠체어 보험을 새롭게 지원해 사회적 배려계층의 소외를 예방하고 삶의 질을 높이겠습니다. 또한 보훈 명예수당 지원을 확대해 국가를 위해 헌신하신 보훈 대상자분들의 예우도 소홀히 하지 않겠습니다. 시민의 건강한 여가를 위한 국민체육센터는 연말 공사를 마무리할 예정이며 최근 인기가 높은 파크골프는 오스파크 골프장 장애인 구장 조성에 이어 장애인 생활체육 활성화를 위한 반다비 체육센터도 함께 추진하겠습니다. 건강한 노후생활을 위해 육십오 세 이상 시민에게 대상포진 예방접종비를 새롭게 지원하고 마음터 행복아파트 사업으로 정신건강 증진을 통해 생명을 사랑하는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여섯째, 경쟁력 있고 풍요로운 농촌을 만들겠습니다. 금호 임대형 스마트팜 조성으로 청년 농업인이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고 북한 아열대 스마트팜에서는 기후변화에 대비한 이색작물 재배, 대창 금호 복숭아 농가에는 자율주행 방제기 등 노지 스마트 기술을 지원해서 농업 경쟁력을 강화하겠습니다.
우리 지역 농산물 소비를 통한 안전한 먹거리 유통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로컬푸드 직매장을 구축을 하고 소비 트렌드에 맞춘 과일 포장재 지원 및 대형마트와 체결한 지역 농산물 구매 협약을 통해 농가 소득 증대에 기여하겠습니다. 농번기 인력 확보를 위해 외국인 계절 근로자를 안정적으로 지원하고 청년 후배 농업인 육성, 귀농 귀촌인을 적극 유치하여 지속 가능한 영농 생태계를 실현하겠습니다. 영천 마늘은 도내 생산량 일 위로 맛과 품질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오늘 문을, 원래 문을 연 마늘 경매식 집하장과 함께 내년에는 마늘 융복합센터를 건립해서 효율적인 유통구조를 만들고 청년 창업을 지원하는 등 영천 마늘의 브랜드 가치를 더욱 높이겠습니다. 일곱째, 도시 전체의 균형 발전을 견인하고 쾌적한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완산동, 서부동 도시재생사업으로 구도심에 활력을 불어넣고 취약지역 생활여건 개조사업, 기초생활거점 조성사업으로 낙후된 농촌의 생활 인프라를 확충하고 주민들의 문화 복지에도 신경을 쓰겠습니다. 기업 유치, 제이 한민교 개교, 도시철도 개통 등 굵직한 사업으로 인한 인구 유입을 대비해서 화룡지구 도시개발 사업으로 천칠백여 세대, 서부동 마을정비형 공공주택 사업으로 백십 세대, 청년들에게는 청년 이웃사촌 마을사업 등 사십여 가구를 마련해서 주택 공급을 대폭 확대하겠습니다. 또한 도시가스 공급 지역을 늘리고 엘피지 소형 저장 탱크 보급 사업을 추진해 생활 여건을 향상시키겠습니다. 영천댐 상류 농어촌마을 하수도 정비사업, 노후 상수원망 정비사업으로 시민들에게 안전한 수돗물을 공급하고 창구 및 문해지구 비점 오염 저감 사업으로 금호강 수질을 개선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시민 최우선의 적극 행정을 통해 신뢰받는 시정을 만들겠습니다. 시정의 모든 과정에서 시민의 목소리를 소중하게 여기고 그 목소리가 실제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청렴하고 공정한 행정을 통해 시민들이 믿을 수 있는 시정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불량, 불합리한 규제는 과감히 개혁을 하고 시민이 체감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적극 발굴하여 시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를 비롯한 공무원들은 시민들의 작은 불편에도 귀를 기울이며 성실하고 책임감 있게 업무를 수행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도 예산 총규모는 일조 삼천육백오십일억 원으로 금년도 당초 예산 일조 이천구백삼억 원보다 오 점 팔 퍼센트 늘어난 규모입니다. 이 중 일반 세, 일반회계 세출 분야는 구천구백팔억 원으로 사회복지, 보건, 환경 분야의 삼십오 점 구 퍼센트, 농업, 산업 등 경제 분야의 십팔 점 팔 퍼센트, 도로, 교통 등 지역개발 분야의 십이 점 오 퍼센트, 문화관광, 교육, 안전 및 공공행정 분야의 십팔 점 칠 퍼센트, 예비비 기타 분야의 십사 점 일 퍼센트를 반영하였습니다. 특별회계는 천이백십팔억 원으로 상수도 공기업, 공기업 특별회계 삼백이십억, 하수도 공기업 특별회계 육백사십육억 원, 기타 특별회계 이백오십이억 원이며 기금은 이천오백이십억 원을, 이십오억 원을 편성을 하였습니다. 내년도 예산에는 민생경제의 활력을 제고하고 공약사업을 적극 추진하며 교육혁신, 저출생 및 기후위기 대응 등 미래 경쟁력 강화를 위한 정책들로 편성을 했습니다. 시민들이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모든 사업을 빈틈없이 점검을 하고 효율적이고 투명하게 예산을 집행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 앞으로도 저와 천백여 명 공직자들은 시민이 체감할 수 있는 위대한 영천을 위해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영천의 미래를 위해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다가오는 을사년, 을사년 새해 지혜와 성장을 상징하는 푸른 뱀의 기운을 받아 하시는 일 모두 성취하시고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